Before, after. 녹도 엄청 쓸어있고 케어 완료. 내가 해냈다! 전구라도 너무 예쁠 것 같은 거 있죠? 센서형 전구를 넣어놨어요, 여기 안에.
아,
좋다. 이사 못 갈 것 같아요.
아무래도 구옥이다 보니까 화장실에 환풍구가 없는 탓에 좀 습기가 잘 차는 편인데 요새는 세면대 밑에서 계속 물이 새서 곰팡이 때문에 약간 지옥을 경험하고 있거든요. 그 세탁기가 있더라고요. 근데 그 부분이 약간 활용하기가 너무 애매해가지고 이런 공간을 경님을 통해서 쾌적하고 깨끗하고 예쁜 공간에서 시작과 끝을 마무리하고 싶다는 생각에 신청하게 되었습니다.
주관장이 있는데도 사용하지 못하고 계시네요. 자, 요런 굉장히 기본 기본한 거울과 선반과 세면대가 달려있는 상황이고요. 구옥 화장실 꾸미기 파트 원. 공사 없이 꾸미기, 허락 없이 꾸미기. 가보자. Before, after. 이런 압축봉을 이용해서 커튼을 달아줄 겁니다. 이렇게 하면은 이제 크다랗고 못생긴 창문을 이렇게 가릴 수 있고 또 화사한 포인트가 되고 괜찮죠? 일단 이 거울이 조금 지금 조금 못생겼는데요. 요거를 최대한 살려보려면 일단 이런 거울 닦기 스펀지로 한번 열심히 닦아주겠습니다. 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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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얼루가 없어져라. 어, 아, 후하, 후하. 이 샤워기를 바꿔줄 겁니다. 이 샤워기만 바꿔줘도 분위기가 싹 사라진다는 거. 아, 싹 달라진다는 거. 그래서 교체해볼게요. 부엌에는 필터가 필수입니다. 호스도 다 교체해줄 거기 때문에 그냥 요거를 돌려서 떼주면 됩니다. 굉장히 간단하죠? 사실 이사했을 때 저는 요거 바로 교체하는 거 추천드리는 게요. 사실 이게 봐봐요. 때 보이시나요? 언제 교체했는지도 모르고 좀 다른 사람이 썼던 거 쓰기 좀 찝찝하잖아요. 이런데 사이사이에도 막 녹도 엄청 쓸어있고 무조건 교체하시기를 추천드립니다. 얘들아 어딨냐 하는 방식으로 이렇게 커버를 씌우는 형태예요. 이렇게 필터가 들어가 있는 제품이고 호스도 색깔이 굉장히 여러 가지라서 일단은 같은 컬러로 한번 해볼게요. 다른 컬러로도 구매를 할 수 있어요. 그래서 믹스 매치를 할 수 있는데 이렇게 동봉을 해주시거든요. 꽉 좋아. 완성! 굉장히 간단하죠? 거의 삼 초 만에 지금 변경이 됐고요. 이것만 달라져도 느낌이 완전히 달라진다. 그리고 이렇게 초록색이랑 이게 빈티지 그린 컬러고 이건 아이보리. 그래서 이런 조합도 예쁠 것 같아서. 그리고 요렇게 이렇게 믹스 매치하는 것도 너무 귀엽지 않나요? 그리고 요거는 약간 은은한 그레이라서 색깔도 오묘하게 너무 예쁘고 바디럽에서 요런 perfume body wash도 나오더라고요. 통도 너무 예쁘죠? 그래서 요걸 또 선물로 드리고 싶어가지고 한번 교체해보겠습니다. 그리고 요거 이걸 뜯어주겠습니다. 이렇게 말끔하게 떼줬죠? 왜냐면 엄청나게 예쁜 비누 받침대가 있거든요. 이런 것도 다 패션이라서 해주겠습니다. 이것도 똑같이 실리콘으로 돼 있어가지고 이런 거고 사이에 구멍이 있어서 물 빠짐도 되는 건데 두 가지 모양이 있거든요. 색깔도 다양하고 퓨어썸에서 깔라소도 나오더라고요. 그래서 어우! 향도 너무 좋아서 하나 이렇게 포인트로 이렇게 차랑 그 다음에 여기 세면대, 여기에서도 이제 똑같이 필터를 써줘야 되잖아요. 그래서 준비했습니다. 세면대용 필터. 이렇게 돌아갑니다. 그래서 이렇게 빼주고, 여러분 이거 보니까 저도 당장 가서 바꿔야 될 것 같습니다. 이게 사이즈가 세면대 수전마다 다 다를 수 있어가지고 주신 것 같더라고요. 그래서 맞는 걸 한번 찾아볼게요. 뭔가 지금 느낌이 이거예요. 딱 맞춰서 꼈습니다. 자, 물 잘 나온지 확인했고 요것도 컬러가 다양하거든요. 그중에 일단은 이렇게 세트로 노랑으로 맞추려고 세트로 해볼게요. 커버가 없어도 예쁜데 이게 있으면 더 귀여우니까. 그러면 뭔가 수압도 물줄기 더 세진 것 같지 않아요? 오! 이런 구멍 자국들 너무 보기 싫잖아요. 이거를 제가 깔끔하게 메꾸는 방법도 있는데 그거는 스텝 투에서 보여드리고 더 쉽게 간단하게 갈 수 있는 방법, 바로 이런 귀여운 후크를 사가지고 붙여주는 건데요. 요거는 이제 접착용이라서 나중에 떼갈 수 있고, 여기 사이즈가 또 딱 맞죠? 이렇게 붙이면은 여기 또 뭐 걸 수도 있고, 이런 귀여운 칫솔 걸이를 이렇게 해주면은 너무 귀엽다. 이런 유리도 위에도 닦지만 밑에도 엄청 물 얼룩이 많거든요. 이렇게 손 해가지고 요게 또 예쁘더라고요. 또 심지어는 싹 걸어주면은 이게 또 하나의 예쁜 포인트가 된다. 여기서 끝난 게 아니에요. 자, 이 조아 친구를요, 여기에다가 살포시 또 걸어주면은 또 하나의 감성 포인트. 이렇게 엄청 가볍고 얇은 요런 슬리퍼도 배치해줄게요. 또 여러분 이사하고 꼭 바꿔야 되는 거 두 번째가 바로 요 변기 커버예요. 다른 사람이 안, 엉덩이 이렇게 된 곳. 응. 교체도 엄청 간단하거든요. Follow me. 돌려! 막 돌려! 자, 찌든 때 티슈로 한번 닦아줄게요. 자, 요런 상큼한 민트. 왜 민트를 했느냐? 여기 벽에 잘 보시면은 민트 마블이 돼 있어요. 민트색으로. 그래서 색깔을 맞췄고요. 후! 여기서 일단 수건도 예쁜 걸로 좀 걸어주면은 또 포인트거든요. 지금 이게 뭔가 했더니 떼기 귀찮아서 이 휴지걸이를 다신 것 같거든요. 요거를 떼겠습니다. 헤라가 만능입니다, 여러분. 그리고 이런 자국들 좀 가리고 싶잖아요. 그럴 때는 이거 떼가지고 그 몬스터 개들 같은 거 붙여가지고 이렇게 붙여주면 되거든요. 그래서 어차피 수, 휴지로 가려, 휴지를 꺼내볼게요. 자, 휴지도 예쁜 컬러로 할 건데 이거를 이렇게 했을 때 잘 안 보이잖아요. 어차피 가려지니까. 그래서 한 이 정도로 하면 어떻나. 요건 변기 솔인데요. 깔끔하죠? 그래서 요것도 이건 여기다가 파트 원! 완전히 이제 처음 자취하실 때, 원룸 꾸밀 때, 대학생도 충분히 할 수 있는 원룸 구옥 화장실 꾸미기 완성! 이번에 이 단계 핵심 포인트는 이거예요. 기존에 있던 거울, 그리고 기존에 있던 수건장, 기존에 있던 이런 선반들, 이런 액세서리를 교체하는 거, 그게 바로 파트 투입니다. Before. 이 단계의 첫 번째 스텝은 바로 블라인드 설치입니다. 샤라라. 그리고 사실상 여기 약간 민트 색깔에다가 민트 민트니까 여기, 여기 샤워기는 약간의 포인트를 주고 싶어서 이런 쨍한 아주 귀여운 주황색으로 한번 배치해보면요. <gasps> 너무 귀엽죠? 그래서 여기다가 딱 심어줄게요. 자, 요거 유리 선반 빼줬고요. 이게 안에 보시면 이렇게 두 개가 돼 있거든요. 그래서 이렇게 길다란 걸로 바꿔가지고 빼줘야 되거든요. 오케이. 자, 닦아주고 이렇게 받침하는 게 있고, 그다음에 보통 뒤에는 실리콘도 붙어있는 경우도 있고 안 붙어있는 경우도 있는데요. 한번 제거 완료. 깨로 잡고 막 돌려! 미친 듯이 돌려! 오, 눈물 흘린다. 검은 눈물. 검은 눈물. 이렇게 해서 요리조리 해서 빼낼 수 있습니다. 나사를 집을 수 있게 만들어진 거거든요. 딱 집은 다음에 돌립니다. 대가리 잡고 주둥이 잡고 돌려버려. 보이시죠? 나오는 거? 내가 해내. 이 안에 칼블럭을 떼줘야 돼서요. 요런 나사를 이 정도 박고, 잘못하면 타일이 깨질 수 있으니까 이런 식으로 요거를 이렇게 대고 이렇게 하면은 이렇게 왕관이 나옵니다. 굉장히 오래되고 막 찢어지고 해서 여기 어, 너무 찝찝해서 수건도 못 넣는다고 하셔가지고요. 예쁜 걸로 바꿔주겠습니다. 이거는 그냥 걸려있는 거라서요. 보시면 안쪽에 걸려있거든요. 그래서 잘 보면서 위로 올렸다가, 어머머머, 다 찢어져 있네요. 심지어. 어머, 굉장히 위험한 상황이었고요. 이거 일 차적으로 닦은 다음에 곰팡이 싹을 뿌려볼게요. 이럴 때는 이런 걸로 요런 곰팡이들을, 곰팡이 싹을 샤라랑 하고 뿌려주면요. 이렇게 겔이 흘러내리니까 이거를 이렇게 해주면은 안 흘러내리고 흡수되거든요. Wow! Oh my gosh! Oh my gosh! 오! 이렇게 해주면 깨끗 깨끗. 어우, 물소리 너무 세죠? 떼어지는 페인트로 천장이랑 몰딩 페인트 해줄게요.
자, 갑니다. 걸렸고, 오케이. 이 인조대리석이고요. 주문했습니다. 구멍에 넣어서 수평 잘 맞죠? 네, 모서리 부분을 체크한 다음에 자, 딱 맞다. 사 센티미터, 그리고 위에서부터는 오 점 오 센티미터거든요. 자, 이제 위에 수건장까지 걸어주면은 완성! 수평 촥 해볼게요. 다 메꿔줄 건데요, 요런데. 이 홈매트를 물에 섞어가지고 만들어준 다음에 요게 자세히 보시면은 살짝 민트색이에요. 그래서 요 아크릴 물감을 살짝 섞어가지고 색을 맞춰줄 겁니다. 지금 색을 냈는데요. 이게 조금 마르고 나면 좀 더 연해지기 때문에 색깔 똑같겠죠? 자, 요런 예쁜 휴지걸이를 이거 실란트로 짜서 하면 된다거든요. 버텨! 아, 테이프를 붙여놔야겠어요. 거울도 달고 선반도 달고 수건장도 달았습니다. 수건도 넣어놨고요. 너무 예쁘죠? 선물로 준비했습니다, 제가. 그리고 이렇게 칫솔도 살균기까지. 요 주황색도 너무 예쁜데 연보라도 너무 예쁠 것 같은 거 있죠? 빨강도 너무 예쁠 것 같아. 헉, 예쁘다. 빨강도 너무 예쁘고 빨간색은 요런 느낌입니다. 연보라도 너무 예쁘죠? 보라는 요런 느낌. 이제 삼 단계 가볼게요. 삼 단계 핵심 포인트는 바로 요 세면대를 교체하는 것입니다. Before. 사실 요 세면대가 지금 살짝 지금 상태가 안 좋아서요. 교체를 어차피 해야 되는 상황이고, 사실은 여기가 샤워 부스 공간인데 여기 지금 이게 원래는 세탁기가 있던 공간이라서 이 부분을 뭔가 샤워기 수전으로 교체를 해서 쓸 수 있지 않을까 해가지고 요거를 한번 교체를 해볼 겁니다. 요거와 요거, 그리고 여기에다가 위에다가 조명도 예쁘게 달아줄게요. Let's go! 자, 이제 세면대 철거를 해줄 건데요. 일단은 요거, 요 물이 나오지 않게 잠가줄게요. 몽키 스패너를 이용해서 눌려서 아! 후! 그리고 보통 세면대 뒤에는 여기 밑에 요걸로도 고정이 되어 있지만 실리콘이 싸져 있을 수 있어서 한번 확인해 보겠습니다. 살짝, 뭐야? 실리콘이 없습니다. 떨어져 있고요. 변기 커버랑 똑같은 원리로 이렇게 지금 이거를 풀면 되거든요. 어. 이제 세면대 해체 끝났습니다. 굉장히 간단. 어머머!
내가 해냈다! 후! 다 뺐습니다. 아, 매직 스펀지로 어, 이게 훨씬 낫네. 그리고 여기 또 수전을 해줄 건데요. 여기 또 선반형으로 제가 준비했기 때문에 이걸 쓰고 있어요. 자, 세면대. 뭐야? 아, 뒷모습으로 언박싱을 했는데 하늘색이거든요? 하늘색으로 준비해놨거든요? 짜잔! 요렇게 기가 막히게 예쁜 컬러의 하늘색 세면대를 설치했습니다. 그리고 수전은 갈색으로 했었거든요. 너무 예쁘지 않습니까, 여러분? 갈색이에요. 컬러가 미쳤습니다. 예술입니다. 요 벽이 민트이기 때문에 이번에 심지어는 요렇게 민트 초코, 민트 초코 샤워기가 나온 거예요. 그래가지고 여기가 민트이기 때문에 보고 바로 아! 그래서 민트 이렇게 민트 통일시켜야겠다. 그럼 너무 예쁠 것 같아요. 그래서 일부러 이것도 브라운으로 맞춘 거거든요. 여기도 브라운 맞춘 거다 이 말씀. 그래가지고 바로 설치해보겠습니다. 보시면 이렇게 말랑말랑한 천연 실리콘으로 돼 있어가지고 이제 떨어뜨려도 깨질 위험도 없고 이제 아이들이 사용하기에도 굉장히 안전한 제품인데요. 차라! 요렇게 믹스 매치 해봤는데 어떻습니까? 이 민트색 너무 상큼하고 예쁘지 않습니까? 미스터가 오, 이것도 예쁘고 이것도 예쁘고 아참! 여러분, 샤워기 수전이 생겼어요. 심지어 이렇게 선반형으로 설치를 했고요. 그리고 이게 생김으로써 압축봉을 사용해가지고 이렇게 샤워 공간을 따로 만들었습니다. 샤워 부스가 된 거죠. 아, 그리고 여러분 또 제가 꼭 추천해드리고 싶은 게 이 호스가 왜 처음에 있던 그 호스는 이렇게 짜잘짜잘 주름이 가 있는 거잖아요. 그래가지고 거기에 녹슬고 떼끼고 하는데 이거는 실리콘으로 그런 게 없어가지고 꼬임 방지도 되고 때도 안 끼고 굉장히 위생적이라는 거. 아, 그리고 여러분 제가 또 알려드리고 싶은 게 이게 안에 필터잖아요. 요거를 계속 사용하느냐? 아니 아니 나중에 이런 갈색이 될 거예요. 구옥에 사시면요. 그럴 때는 어떻게 하느냐? 돌아 돌아 아 돌아 돌아 이렇게 하면 빠지거든요. 그래서 이 친구를 싹 뺍니다. 그리고 이 친구만 또 따로 살 수 있어요. 그래가지고 다시 끼웁니다. 요렇게 해서 해야 된다는 거. 그리고 이게 사실 필터 샤워기가 굉장히 브랜드가 다양하잖아요. 근데 이 바디럽은 팔 년 차래요. 팔 년 차라서 굉장히 어, 믿음직스럽다는 거. 그렇기 때문에요. 어차피 여러분 필터 샤워기 꼭 사용하셔야 합니다. 얼마나 더럽은데 우리. 그래서 완성! 민트 초코. 이게 뭐냐면요, 라이트 그레이 컬러거든요. 이런 그레이 컬러가 예쁠 것 같아서 이렇게 세트로 맞췄습니다.
너무 귀엽죠? 이렇게 이 커버만 또 따로 할 수 있어서 커버만 바꿔줬고요. 그리고 여기 밑에도 수건걸이가 있어가지고 이렇게 예쁜 걸로 걸어줬습니다. 보시면은 여기 조명을 설치했는데요. 전기공사를 어떻게 했느냐? 전기공사를 안 하고요. 그냥 설치했습니다. 근데 어떻게 그 조명이 나오느냐? 바로바로 안에 센서 등을 제가 넣어가지고요. 환풍기를 설치했습니다. 그래서 이렇게 이제 환풍기 잘 될 겁니다. 곰팡이 걱정 마세요.
우와. 어? 우와. 뭐야? 우와. 정말 신기해요. <laughs> 뭐야? 왜 귀여워요, 이거는?
어때요?
네, 근데 여기 완전 싹 바뀐 것 같아요.
귀엽죠?
어. 어떻게 이렇게 바꾸셨지?
수전 설치했어요.
우와. 그리고 여기가 완전 예뻐졌어요. 원래 약간 씻을 때 밖에서 보일까 봐 좀 걱정했어요.
네.
네.
제가 요것을 설치했답니다.
어, 이거 경림 그 환풍기 저 봤던, 아, 어, 저희 집에 환풍기가 없으니까 이걸 설치해 주셨구나.
맞아요. 제가 쓰는 거. 네, 요거. 수건은 못 드신다 했잖아요.
그러면 맞아요.
그 전기세가 거의 안 나와서 저는 약하게 해서 거의 하루 종일 틀어놓거든요.
진짜요? 아, 대박.
그렇게 해놔도 되고.
딱 제가 이런 색깔 좋아하는데 딱 맞춰주신 것 같아요. <laughs> 아, 그리고 이것도 바뀌었네? 네.
이거는 세면대 필터.
아,
이게 자세히 보니까 민트색이더라고요.
아, 진짜요? 응.
그래서 약간 여기 컨셉이 민트 초코로 맞췄어요.
네.
왜냐면 또 여기 몰딩도 갈색이고 문도 갈색이다 보니까 그래서 이게 갈색이고 민트고 여기도 갈색.
아, 맞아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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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갈색의 민트.
갈색.
이것도 갈색.
맞아요. 근데 또 핑크도 한 스푼, 핑크 한 스푼.
핑크 갈색. 좋아해요. 어, 그리고 여기도 완전 싹 바뀌었네요?
센서형 전구를 넣어놨어요, 여기 안에.
아, 진짜 좋다. 이 바닥이 파란색인데 얘네도 파란색이라서 더 안정적인 느낌?
음. 맞아.
너무 좋다. 이사 못 갈 것 같아요.
이사 가면 안 돼요.
<laughs> 여기서 계속 살아야 될 것 같아요.
<laughs> 그리고 이걸 열어보시면은 제가 컬러 샤워기 이게 어떤 거냐면 이게 실리콘이라 가지고 이게 다 커버형이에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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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응. 아, 아,
이렇게 좀 믹스 매치를 또 할 수 있고 너무 귀엽죠?
이것도 너무 귀여운데요? 네. 음, 네.
그래가지고 호스도 엄청 색깔이 다양해가지고 원하는 대로 바꿔 끼울 수 있다는.
너무 좋다. 제일 좋은 것 같아요.
왜냐면 이 색깔이랑 완전 찰떡이에요.
네. 맞아요. 뭔가 딱 조화로운 느낌? 근데 완전 제 화장실이 아닌 것 같아요.
음.
<laughs>
<laughs> 그리고 이것도 바꿨어요. 이거 하얀색.
아, 그러네. 아, 이거 원래 완전 노란색, 완전 새단색이었는데 하얘졌어.
완전 노란색이야.
진짜 다 바뀌었다.
맞죠?
우와.
채수 살균기.
아, 우와. 근데 칫솔 색깔도 귀여워.
그래서 이렇게 칫솔 샀어요, 제가. <laughs> 예쁜 색으로.
포인트가 너무 많다. 진짜 완전 새 집에 온 것 같아요. 뭔가 본인 집에 놀러 온 느낌.
아, 그래요?
네.
아, 그리고 제가 이 세면대 필터가 이거는 베이직 라인인데 프리미엄 라인으로 새로 나온 게 있더라고요.
응. 네. 네. 네.
그래서 약간 뭘 어떤 걸 좋아하실지 몰라가지고 제가 들고 와볼게요. 아, 그리고 이게 세면대가 옛날 세면대다 보니까 엄청 낮더라고요.
네. 음. 음.
그래가지고 저보다 키도 크신데 <laughs> 그래서 세면대를 한 칠, 팔 센티미터 정도 높였어요.
아. 음. 음. 아, 어쩐지 뭔가 원래 이렇게 했거든요.
새로 설치하면서. 좀 이제 맞죠? 아, 맞아요. 이렇게.
아, 이거 뭔지 알아요.
어, 알아요?
이렇게 움직이는 거 아니에요?
어, 맞아요, 맞아요.
아, 아, 그러네.
이렇게 해서 이렇게도 되고. 오, 굉장히 유연한 친구인데? <laughs> 이거 한번 해보시겠어요?
뭔가 이 헹굴 때도 안 아플 것 같아요.
오.
물총 느낌이 아니라 진짜.
<laughs> 그래서 이 헹구고 이걸로 이렇게 탁탁 이렇게 닦아내요.
음. 오,
<laughs> 끝이 아니에요. 여기 계셔보세요.
네.
그 선물 하나 준비했는데 뭘 것 같아요?
설마. 네. 족욕.
아, 맞아요! 그리고 이거 진짜 좋은 게 이렇게 해가지고 거품도 나오고 따뜻한 물 온도 유지도 되고, 네, 지압도 되고.
네. 네. 우와. 아, 온도 조절. 아, 진짜요?
그래가지고 이제 여기서 이거 하라고 또 제가 의자도 샀거든요.
네. 네.
<laughs> 민트색으로.
민트색으로.
그래서 이렇게 이제 앉아서 하면 돼요.
네. 아, 너무 좋다. 저 원래 여기 앉아가지고 했거든요.
네. 어, 맞아요. 보니까 무슨 다라이 같은 거예요.
네.
맞죠?
저도 온도 조절이 안 돼서 뜨거운 물을 계속 리필을 해줘야 돼요.
네. 아, 진짜요?
네. 너무 뭔가 안 믿겨요. 아까 다사다난했는데 살짝 엄청 깨끗해졌어요.
그러니까요.
대박.
마음에 들어 하셔서 정말 다행이에요.
진짜 최고예요.
일단 샤워기랑 호스 컬러가 엄청 다양하잖아요.
네. 네.
제가 선물로 드릴 거라서 어떤 거를, 어떤 게 좋은지 몇 개 고르실래요, 일단?
음. 저한테요?
어, 원하시는 대로.
이런 크림색이랑 민트도 좋을 것 같아요.
음. 네, 아, 들고 가주시겠어요?
아, 정말요? <laughs> 근데 이렇게.
<laughs> 더 고르세요.
근데 아까 그 민트 초코 조합이 너무 귀여워가지고.
맞아. 어, 초코는 저기 있어요.
음.
제일 최애색은 뭐예요?
제일 최애색이요?
네.
뭔가 일단 이 민트 뭔가 이 너무 예뻐요.
음,
색깔을 잘 뽑은 것 같고 이 노란색도
맞아. 이제 나중에 또 후회하지 말고 자기 전에 생각날 수도 있어.
자기 전에 아, 뭔가 그러면 이 보라색도 얘네들 너무 잘 어울릴 것 같아요.
빨리. 응. 보라색? 그럼 이거 세트로.
됐다, 됐다.
아, 다 끝, 끝.
됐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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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됐다.
너무 충분해요.
좋아요, 좋아요. 핑크는 필요 없어요?
핑크 자꾸 영업하시는 거 같은데.
아니, 핑크색 좋아한다, 전.
<laughs> 핑크색, 아, 핑크색 사실 원래 좋아하니까 계속 쳐다보고 있긴 했는데.
네. 아, 그럼 핑크색까지.
아, 너무 대박.
이렇게까지 하는 걸로. 좋았어. 됐다, 됐다. 이거 이렇게는 제가 회수할게요, 그러면.
네, 감사합니다.
네.